안녕하세요. 현재 뉴욕 맨하튼에 1년째 거주 중인 장유정입니다. 저는 현재 뷰티 회사에서 product 매니저 겸 cosmetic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고요. 저희 지금 회사는 5일 중에 이틀은 work from home 재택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3일은 출근인데요. 오늘은 출근하는 날입니다. Good morning. 네, 일하다가 이메일이 왔는데 Summer Friday 관련 공지 메일이 왔습니다. 미국의 Summer Friday 문화가 시작돼서 월화수목 1시간씩 덜 일하고 금요일날 4시간 먼저 퇴근하는 Summer Friday가 시작되는데요. 심지어 저는 다음 주부터 재택 요일을 수요일, 금요일로 선택해서 금요일은 재택으로 4시간만 일하고 퇴근하는 매주 반차인 일정입니다. 네, 밥 먹을 시간입니다. 한강처럼 이렇게 라면바가 있어서 외국인들이 한국의 라면 문화를 접해볼 수도 있고요. 여기가 카페테리아입니다. 사실 미국에서는 점심시간이 30분으로 짧은 경우도 있고 아예 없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 회사는 benefit으로 뷔페 점심을 제공하고 있어요.
네,
심지어 아침하고 저녁도 공짜로 주잖아요.
네, 맞아요.
네, 사원증을 찍고 그냥 먹으면 됩니다. 미국에서 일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조직 문화가 굉장히 발랄하다는 점과 저는 PTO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사실 한 5일 정도 연차를 붙였으면 굉장히 눈치가 보였는데요. 미국에서는 자기 PTO 연차를 따로 수당을 주지 않기 때문에 눈치를 안 보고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수미님은 휴가 어디 갈 거예요?
저는 캐나다 퀘벡 생각하고 있어요. 유정님은요?
저는 칸쿤 가고 싶습니다. 아니면 마이애미?
좋다.
2주 붙여서 풀로 가고 싶습니다.
저도.
물론 미국 회사라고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미국은 오로지 성과 위주이기 때문에 만약에 성과가 없으면 당일해고도 가능한 단점이 있습니다. 심지어 퇴직금 개념도 없습니다. 드디어 퇴근 시간입니다. 퇴근! 퇴근은 일찍 했지만 가끔은 시장 조사를 위해 매장에 들리곤 하는데요. 가끔씩 이렇게 현장 조사를 오기도 합니다. 저희 제품은 잘 진열되어 있는지, 또 경쟁 제품은 뭐가 잘 나가는지 확인하곤 해요. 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입니다. 오늘은 보라색이네요.
주말에 푹 쉬고 오늘은 월요일인데요. 저는 주 2회 재택 중에 월요일과 목요일을 선택해서 재택을 하고 있어요. 월요일이 재택이면 한 주가 더 빨리 가는 느낌이랄까? 재택 시에 답답하면 저는 이렇게 가끔 바람을 쐬러 나와서 일을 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저희 회사는 출퇴근을 따로 체크하진 않지만 재택이라고 해서 놀다가 걸리면 큰일 납니다. 재택이라는 자유가 주어진 만큼 저는 더 열심히 책임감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정시 퇴근 예정입니다. 퇴근! 사실 재택 시에는 출퇴근 시간을 따로 체크하진 않지만 재택인 만큼 책임감을 갖고 일반 업무 시간에 맞춰서 저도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재택이 끝나고 여유가 있으면 집 근처 허드슨 야드 쪽으로 이렇게 조깅을 하러 가는데요. 일 끝나고 이렇게 허드슨 view를 보면서 산책을 할 때면 스트레스가 풀리곤 합니다.
She a 10, but she doesn't get along with my mama. She a 9, but she always on my phone starting drama. When I look
이상으로 뉴욕 근로자 장유정의 근무 생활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she doesn't.